뭐 자꾸 미제 사건이래 다들. 근데 이거 살 어떡하냐? 육덕 진짜 레알 나 왜 이렇게 육덕이냐? 윙크. 아, 신입이라 그래. 이해 좀 해주세요. 이거 누가 테스트 좀 해주면 안 돼?
천오백사십 원 후원.
어, 원래 저렇게 십 원 단위도 보낼 수 있어요? 원래. 헉!
예쁘신 이설님을 보기만 하면 되죠.
된다! 우와, 투네이션 된다! 열받네.
아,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잘 됩니까?
<laughs> 깡스 우와! 요즘도 비빔면 두 개 드시나요? 아니요. 그때나 지금이나 한 개 먹습니다. 여러분들이 안 믿으시지만 양이 많아 보이는 거라니까? 뭐 자꾸 미제 사건이래 다들. 이거를 십 년째 얘기를 하고 있어. 비빔면 한 개라고. 이 말이 돼요? 왜 이거를 십 년째 해명해야 되는 거야? 근데 솔직히 나도 내가 봐도 양이 많아 보이긴 하더라고. 아니라고. 어, 이런 걸.
아직도 적응 안 되노.
어, 목소리?
이렇게 하는 거구나. 좋았어, 여자.
<laughs> 용서! 뭐야, 럭키박스다. 과연! 두둥. 아이씨, 진짜 매가리 없이 까지네 진짜로. 어, 이번엔 네 개로 줄었어.
이거 땅손.
그래, 나 똥손이다. 과연 이번엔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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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뽑았다! 드디어 럭키박스 몇 번째 만에 한 거야 이거. 지금 한 다섯 개 깠는데 한 번도 못했어. 둘 중에 딱 하나만 고르라면은 지금의 나와 여기서 십 킬로그램 빠진 나와 뭐가 좋아? 지금이 좋아? 진짜? 햄찌? 푸덕하니 푸덕하니 좋구만 이러니 기분이 별로죠? 응! 뜨시! 삐끼삐끼와 터미널 영상 기다리는 중이야 추 이러는데 기다리지 말고 지금 볼 수도 있어. 여기 터미널은 무서운데 아니 원하면은 후진 안 할 수도 있어. 어? 안 돼. 이러는데 왜 안 돼? 왜? 왜 안 되냐고. 왜, 왜 재난인데 어째서. 사람들이 왜 그래 진짜? 관절 조심하세요 어르신. 진짜 니네가 제일 나빠 가만 보면.
나는 눈갱 안 했지? 근데 이거 살 어떡하냐? 다음부터는 이렇게 하고 해야겠다. 오, 이게 보기가 낫네. 얘가 보기가 좋네. 좀 배를 가려야. 그치? 와, 듬직하다. 조용히 해라, 진짜. 야! 야! 진짜 혼난다, 진짜.
눈가루.
육덕. 진짜 레알 나 왜 이렇게 육덕이냐, 지금?
누나 너무 이뻐요. 변함없네요.
어? 뭐야? 아! 귀여워. 육덕이라 쓰고 듬직이라고 읽는다고? 후덕입니다. 이씨. 화나면 물어요라는데 난 맨날 물어. 화 안 나라, 안 나도 물어.
공격한다! 솔비다 가자!
아, 나 저 소리가 너무 웃긴데? 광역기다! 가자! 참았다, 나 후진 진짜 오늘은. 조금 가다 말았다. delay 있어가지고 내 빵댕이를 내가 마주치고 봤거든? 진짜 좀 보기 안 좋네요.